안녕하세요. 이용현입니다. 오늘은 Alex hormozi의 퍼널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고객 유치 비용이 비싸서 고민을 하고 계신 대표님과 고객 구매 객단가가 낮아서 고민을 하고 계신 대표님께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러한 고민을 하고 계신 대표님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대표님들께는 퍼널 무료 점검 서비스도 제공해 드릴 것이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현재 이러한 고민을 하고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를 하자면 저는 현재 타이탄 클래스나 월급쟁이 부자들 혹은 자금톡 이렇게 퍼널을 잘 만든 곳들의 퍼널을 분석한 경험이 있고, 클래스 백일에서 퍼널설계 강의를 런칭한 적도 있고 퍼널 마케팅 책을 공저로 발간한 적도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안내드리는 내용이 대표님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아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의 목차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Alex hormozi가 하는 일, 두 번째로는 Alex hormozi의 사업 구조 및 퍼널 구조 안내, 세 번째로는 대표님께 적용하면 좋을 부분 안내, 네 번째로는 퍼널 무료 점검 서비스 안내입니다. 첫 번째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Alex hormozi가 하는 일이 현재와 과거, 즉 현재 하고 있는 일과 과거 했던 일을 나눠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을 나눠서 해야지 대표님께서 아, 이 사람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구나, 이런 관점을 전체적으로 이해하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현재 하고 있는 일과 과거 했던 일을 나눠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하고 있는 일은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성장 가능성이 있는 회사의 지분을 인수하고 그 다음 그 회사의 전문가 팀을 투입시켜서 회사의 매출을 높이는 일입니다. 이것이 현재 Alex hormozi가 하고 있는 주 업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성장 가능성이 있는 회사라는 것은 여러 가지 조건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연매출 삼십억에서 천억 사이의 회사를 말합니다. 네, 따라서 대표님께서는 Alex hormozi는 현재 이러한 일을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은 일반적으로 이 성장 가능성이 있는 회사를 찾는 게 엄청나게 어렵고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Alex hormozi는 이러한 비용을 엄청나게 최소화하는 구조를 가져갔습니다. 네, 따라서 일을 어떻게 했는지 제가 영상 후반부에서 차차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현재 하고 있는 일 두 번째를 안내드리겠습니다. 크게 유튜브와 책 출판, 그 다음 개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유튜브부터 보면 사업을 운영하면서 사람들이 겪을 만한 문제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법을 유튜브에서 안내하고 있습니다. 즉 이 유튜브를 통해서 트래픽을 유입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대표적으로 보자면 네, Alex hormozi의 유튜브 영상이고 최신 순으로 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내리다 보면은 뭐 이천이십오 년에 사업을 구축하는 방법, 오십칠 분 만에 다 낯선 사람들을 위해 연간 이백삼십만 달러의 사업을 구축하는 방법, 뭐 혹은 뭐 무에서 사업을 시작하는 방법, 이렇게 사람들이 고민할 만한 내용을 유튜브의 컨텐츠로서 업로드함으로써 수많은 사람들을 이 유튜브에 유입시키고 있습니다.
네, 이를 통해서 트래픽을 유입시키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진짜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컨텐츠를 찾아보게 될 텐데, 그러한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이러한 유입 구조를 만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성장 가능성이 있는 회사를 찾는 것이 돈을 내서 찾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알아서 찾아올 수 있도록 구조를 만든 것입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유튜브로 사람이 들어왔더라도 일반적으로 회사의 지분을 인수한다거나 하는 거는 엄청나게 고관여이기 때문에 이 알렉스 hormozi가 원한다고 하더라도 바로 그 회사의 지분을 인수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고객을 조금 더 육성시키는 단계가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 책 출판과 개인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책 출판부터 보자면 이 책에서는 문제 해결 방법이 구체적으로 담긴 내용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이 알렉스 hormozi를 통해서 사업을 키우고자 하는 니즈를 개발시키는 것입니다. 네, 이러한 목적으로 책을 출판하였고, 네, 구체적인 책의 내용을 잠깐 보자면, 네, 현재는 이 알렉스 hormozi의 공식 사이트이고, 이렇게 보면은 one hundred million offers, one hundred million leads, one hundred million money models 이렇게 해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흔히 겪을 만한 문제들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지 이렇게 해결 방법을 안내해 주는 것을 책으로서 저렴하게 판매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책들 또한 삼만 원 이하로 일반적인 책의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제안을 설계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는데, 제안을 어떻게 하면 잘 설계할 수 있는지 이것에 대해서 매우 구체적으로 알려줌으로써 사람들로 하여금 아, 나의 상품에 대해서는 제안을 이렇게 설계하면 되는구나 라는 실전 행동을 이끌어낼 수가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사람들은 실제로 어, 이 알렉스 hormozi가 하라는 대로 했더니 내 사업체의 매출이 좀 늘었네, 이런 걸 스스로 체험을 할 수 있게 도와줌으로써 이 알렉스 hormozi에 대한 의심을 낮출 수 있게 되고 이 알렉스 hormozi의 서비스를 이용하고자 하는 니즈가 높아지는 구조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책의 목차를 이렇게 이 사람이 이 책만 보면 알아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쉽게 설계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 one hundred million leads도 고객을 유입시키기 위한 방법, 이것도 수익 모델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에 대한 방법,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실전적으로 최소한의 성과를 볼 수 있도록 만드는 구조를 이렇게 책으로서 발간을 한 것입니다. 네, 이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최소한의 성과를 만들어서 이 알렉스 hormozi의 서비스를 이용하고자 하는 니즈를 더 높이고, 그 다음 이 책을 읽게 만듦으로써 조금 더 고관여 디비를 만드는 것입니다. 즉 정확히 말하면 이 알렉스 hormozi의 시스템 안에 lock-in을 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책을 발간한 목적입니다. 네, 그럼 돌아가면 네, 이렇게 책 출판까지 안내드렸고, 그 다음 알렉스 hormozi는 개인 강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개인 강의에서는 맞춤형 강의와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서 맞춤형 강의와 컨설팅은 타겟 고객들만 참여할 수 있게 만들고, 여기서 이 타겟 고객이란 아까 안내드렸던 네, 회사의 지분을 인수하는 대상, 즉 연매출 삼십억에서 천억 이하의 회사, 이 사람들을 위한 맞춤형 강의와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고, 이 사람들만 여기 강의와 컨설팅에 참여할 수 있도록 구조를 만든 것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Alex hormozi는 이분들에게 아, 이러한 사업 문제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컨설팅을 통해서 그 사업체에 대한 개인적인 상황을 많이 들음으로써 Alex hormozi는 돈을 받으면서 이 사람이 나의 서비스를 이용할 만한 사람인지 이런 걸 필터링하는 구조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즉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반적으로 이런 서비스는 그 사람들을 찾는 데 비용이 엄청나게 들어가게 되는데, Alex hormozi는 오히려 돈을 받으면서 이러한 서비스를 진행하는 구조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한번 보자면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네, 홈페이지에 이런 사이트가 있고 여기 뭐 회사를 키우고 싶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은 상담을 신청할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신청을 해서 그 회사에 있는 상담원과 일 차적으로 상담을 하고 나서 이제 결제를 해서 그 강의와 컨설팅을 신청하는 구조가 됩니다. 이렇게 하여 현재 Alex hormozi가 하고 있는 일을 유튜브, 책 출판, 개인 강의로 나눠서 안내드렸습니다. 각각의 활동은 전부 이 성장 가능성 있는 회사의 지분을 인수하고 전문가 팀을 투입시켜 회사의 매출을 높이는 일, 이 본업과 연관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대표님의 퍼널을 만드실 때도 아, 이러한 구조로 진행하면 나도 고관여 디비를 조금 더 저렴하게 그리고 체계적으로 가져올 수 있겠다. 네, 이런 아이디어를 얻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러한 아이디어를 얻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이러한 영상을 촬영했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현재 Alex hormozi가 하고 있는 일을 안내드렸습니다. 네, 그럼 Alex hormozi가 과거 했던 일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걸 알아야 대표님께서 아, 이 사람은 옛날에 이런 걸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걸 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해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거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Alex hormozi가 했던 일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짐런치, 두 번째 프레스티지 랩스, 세 번째 앨런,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짐런치부터 안내드리면 이건 헬스장 사업주들에게 마케팅, 세일즈, 운영 시스템을 제공하는 라이센스 사업을 했습니다. 즉 프랜차이즈는 아니나 헬스장 사업주들에게 이렇게 하면 고객을 많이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고객을 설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운영을 체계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를 방법을 알려주는 라이센스 사업을 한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프레스티지 랩스는 보충제 판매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보충제는 짐런치 회원들을 통해서 판매가 됐는데 이 헬스장 사업주들이 추가적으로 돈을 벌 수 있도록 보충제를 본사에서 공급을 해주는 형태입니다. 즉 일반적으로 미용실을 가보게 되면은 어떤 샴푸를 추가적으로 구매하라고 유도할 때가 있는데, 그렇게 본사에서 이, 이 라이센스를 받은 사람들이 추가적으로 돈을 벌 수 있도록 이런 구조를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구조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안내드리면 이 프레스티지 랩스 본사에서는 보충제를 일반 쇼핑몰을 통해서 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여기서 십만 원은 그냥 예시입니다. 그 다음 이 헬스장 사업주들에게는 칠만 원에 판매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헬스장 사업주들은 일반 헬스장에 있는 회원들에게 오만 원 이렇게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본사도 이득을 보고 헬스장 사업주들도 이득을 보고 이 보충제를 구매한 사람도 이익이 되는 구조가 됩니다. 이 보충제를 구매한 사람이 이익이 되는 이유는 이 헬스장 사업주들을 통해서 자신에게 어떤 영양제가 필요한지를 정확하게 컨설팅 받고 그것을 구매하는 구조가 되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결국 자신에게 필요한 것만 딱딱 구매하는 구조가 되고, 이를 통해서 구매를 하는 사람도 이득이 되는 구조로 진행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본사와 헬스장 사업주, 그 다음에 일반 사람들 이렇게 전부 다 이득을 보는 구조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알렉스 hormozi가 프레스티지 랩스에서 보충제를 판매했던 방법입니다. 그 다음 알렉스 hormozi는 앨런이라는 회사도 운영을 했습니다. 이거는 고객 디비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회사를 말합니다. 즉 여기서 짐 런치나 프레스티지 랩스를 운영하려면 고객 디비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야 되는데, 네, 이를 위해서 앨런을 운영하면서 동시에 다른 사업체들도 받는 그런 개념으로 운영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는 반복 구매 매출을 일으켰습니다. 네, 이렇게 하여 알렉스 hormozi는 크게 세 가지 사업체를 운영했고, 그 다음 이 세 가지 사업체를 매각한 이후에 회사 인수 서비스를 진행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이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현재 하고 있는 일 번 일을 말합니다. 네, 이러한 백그라운드가 있기 때문에 회사의 지분을 인수해서 회사의 매출을 높이는 게 가능한 것이지, 일반적으로 매출을 높이는 건 그냥 돈만 넣는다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표님께서는 이 영상을 보실 때 아, 알렉스 hormozi가 이러한 일을 했기 때문에 현재 이러한 일을 할 수 있는 거구나, 이런 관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이러한 백그라운드가 없이 현재 하고 있는 일만을 보게 된다면 대표님께서 약간 운영 방향이 잘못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백그라운드를 전체적으로 안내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알렉스 hormozi가 과거 했던 일을 안내 드렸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알렉스 hormozi의 사업 구조와 퍼널 구조를 안내 드리겠습니다. 수익 모델은 기업 가치 상승에 따른 배당, 그 다음 기업 매각에 따른 수익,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기업 가치 상승에 따른 배당은 제가 아까 안내 드릴 때 성장 가능성이 있는 회사의 지분을 인수한다 했는데 여기서 배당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업 매각에 따른 수익은 지분을 받게 되면 그 회사가 키워져서 나중에 매각을 하였을 때 그에 따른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를 수익 모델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알렉스 hormozi의 수익 모델은 이 크게 두 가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퍼널 구조, 즉 고객 유입 구조는 크게 세 가지이고, 첫 번째, 유튜브를 통한 타겟 고객 타겟팅입니다. 이건 아까 안내드렸던 회사 인수 대상이 될 만한 사람들이 찾아오도록 만드는 구조입니다.
즉 여기서 구체적으로는 그 홈페이지에 따르면 연매출 삼십억에서 천억 사이의 회사가 타깃 고객이라고 나타나 있는데, 유튜브 컨텐츠에서는 이 이전의 사람들이, 즉 연매출 삼십억이 안 되는 사람들이 조금 더 성장해서 자신에게 찾아올 수 있도록 그러한 컨텐츠들도 많이 업로드하고 있고, 그 다음 여기 구간에 있는 사람들도 고민할 만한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네, 이를 통해서 자신의 사업을 열정적으로 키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 알렉스 hormozi에게 찾아오도록 구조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네, 이것이 타겟 고객 타겟팅이고 고객을 키우는 고객 육성입니다. 네, 그리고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이 타겟 고객은 알렉스 hormozi의 영상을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영상을 볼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면 볼수록 알렉스 hormozi의 관점으로 lock-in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를 운영하다가 이 다음 단계로 나가고자 할 때 알렉스 hormozi에게 저절로 가게 되는 구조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유튜브에서는 타겟 고객을 타겟팅하고 있고 고객을 육성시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책을 통해서는 조금 더 고관여 고객을 만들기 위해서 고객을 육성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안내드렸듯 책에서는 뭐 제안을 설계하는 방법, 아니면 고객을 유입시키는 방법, 이렇게 구체적인 행동 방법을 안내하고 있기 때문에 이 책을 본 사람은 이걸 따라하게 되었을 때 최소한의 성과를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이 책을 본 사람은 아, 이렇게 하였더니 진짜 성과가 나는구나, 아, 이 사람이 하는 말이 거짓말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알렉스 hormozi에 대한 의존도가 더 높아지게 되는 구조입니다. 근데 이것이 책을 통한 고객 육성이고, 그 다음 개인 강의를 통한 회사 인수에 적합한 디비 필터링, 이 컨설팅 구조 필터링은 제가 아까 안내드렸던 이 타겟 고객만 개인 강의를 참여할 수 있게 만들어서 이 사람에게 강의를 하고 컨설팅을 함으로써 이 사람의 회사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그 다음 이 사람이 회사 인수에 적합한 대상인지 이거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조를 사용해서 일반적으로 돈을 많이 내야 가능한 작업을 돈을 받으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궁극적으로 이게 되기 위해서는 유튜브에서 엄청나게 좋은 정보를 많이 풀어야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일반적으로 수익 모델을 어디서 가져갈 것인가, 그거를 결정했을 때 강의로서 많이 가져가지 않겠다, 이렇게 결정이 되었을 때 가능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표님께서 이걸 보실 땐 아, 이 사람은 강의로서 수익을 많이 가져가는 게 아니구나 라는 것을 염두에 두신 다음에 이러한 구조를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런데 이 알렉스 hormozi의 경우에는 강의 판매 수익보다는 그 회사를 인수한 다음에 그 기업 가치 상승에 따른 배당이나 기업 매각에 따른 수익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러한 구조가 가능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거는 대표님의 사업 구조에 따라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여 알렉스 hormozi의 사업 구조와 퍼널 구조를 안내드렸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대표님께 적용하면 좋을 부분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알렉스 hormozi는 회사 인수라는 엄청난 고관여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니즈가 높은 고객들이 알렉스 hormozi를 찾아오도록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타깃 고객들이 겪고 있을 만한 문제점들을 유튜브나 책을 통해서 미리 해결해주는 체험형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사람들의 의심을 해소하고 니즈를 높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표님께서도 니즈가 낮은 고객들만 와서 고민이 있으시다면 고객을 설득하는 단계를 앞단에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이 전략은 대표님께서 판매하고 계신 상품이나 타겟 고객에 따라서 전부 다 달라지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이거는 신경을 써서 전략을 설계해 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제가 대표님께 안내드린 대표님께 적용하면 좋을 부분은 대표님께서 니즈가 낮은 고객들만 와서 고민이 있으시다면 고객을 설득하는 단계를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여 대표님께 적용하면 좋을 부분을 안내드렸고, 그럼 이어서 퍼널 무료 점검 서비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대표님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아, 나의 퍼널을 어떻게 보완하면 좋을까, 혹은 퍼널을 어떻게 설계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경우에는 댓글에서 퍼널 무료 점검 서비스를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제가 다른 사업체들의 퍼널을 분석하면서 깨달은 내용들 중에서 대표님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무엇이냐면 제가 사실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다른 사업체들의 수많은 퍼널들을 분석해 보았지만 네, 사실 이 사업체들 말고도 여러 가지 다른 퍼널들도 많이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퍼널 분석 내용을 모두 유튜브에 올리게 되면 그 사업체에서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컨텐츠는 업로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퍼널들 말고 다른 퍼널들도 제가 많이 분석을 해보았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이 대표님께 도움이 되는 내용도 상당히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현재 대표님께서 퍼널을 어떻게 보완하면 좋을까, 혹은 퍼널을 어떻게 설계하면 좋을까, 이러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에서 퍼널 무료 점검 서비스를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여 지금까지 이 네 가지를 구체적으로 안내 드렸습니다. 따라서 대표님께서는 이제 댓글에서 퍼널 무료 점검 서비스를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여 지금까지 알렉스 hormozi의 퍼널을 분석하였고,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